죄송합니다. <laughs> 한번 해보고 싶었어. <laughs> 닉네임이 헐보라서 좀 장난쳐보고 싶었어. 헐보! 이러면 조금 여러분도 장난쳐보고 싶지 않나요? 필터링 안함. 아, 나 왜 좀비야. 당장 네 닉네임도 <laughs> 필터링 안 하는데, 이 새끼가. 뭐야, 아니 나 진짜 닉네임 좀 바꿔라. 레전드 닉네임인 건 알겠는데. 가버렸. 콩. 아, 이걸 못 잡았다고? 야, 너 이렇게 깝칠까? 너가 나를 1대1로 잡을 수 없다는 거는 동네 개새끼도 알고 있다. 위에 있냐? 이거 두두좀비 올라가지나? 가버렸! <laughs> 근데 DC 있잖아. 뭐 지금 채팅창에 DC 이야기에서 막 하는 이야기인데, DC가 좀 요즘 많이 좀 바뀌긴 했지? 그러니까 이제 DC라는 인터넷 사이트 자체를 어린 애들이 많이 접하다 보니까, 고등학생, 중학생 애들이 접하다 보니까 뭐 노무현 이런 밈에 대한 거부감도 없어졌잖아요, 사실상. 뭐 요즘 보니까 옛날에는 인터넷에서 노 쓰면은 일베충이라고 욕 엄청 먹었거든? 요즘은 노를 안 쓰는 애들이 없어. 그러니까 약간 좀 이게 문화 승리라고 해야 되냐? 이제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런 드립 하지 마! 드립 치지 마! 이렇게 서로서로 감시를 하다 보니까 이게 억눌린 게 딱 터진 것 같아. 왜냐면은 저 어릴 때는 그 재미만 있으면 장땡이거든요? 그 재미만 있으면 장땡이야. 근데 이제 젊은 애들이 보기에 노무현이랑 뭐 문재인 갖고 깔깔대는 거 재밌거든. 그래서 그냥 뭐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거기에 빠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아니, 나는 꼭 그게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.
원래 사람들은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게 되어 있어. 노무현 드립 치지 마라, 뭐 문재인 드립 치지 마라, 이렇게 사람들이 주위에서 눈치 주면은 그게 억눌리다가 쌓인다니까? 터지면 다 이제 그렇게 드립치고 노는 거야. 내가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, 씨발. 아무튼 내 방에서는 그렇게 드립 쳐도 돼. 근데 너무 많이는 치지 마. 내가 상관은 안 하거든요. 내 방은 뭐, 나 여자냐고? 나 여자냐? 나 여자야. 목소리가 이런 여자도 있다는 거를 뭐 알아도. 얘들아, 거기 니들이 잘 막아놔야 돼. 우리 여기 뒤 보고 있을 테니까. 거기 뚫리면 안 된다잉?
공,
뚫릴 것 같은데? 조금씩 조금씩 뒤로 가야 돼.
공,
가버려, 가버려, 가버려!
공,
가버려!
공,
너도 죽었구나. <laughs> 아니, 뒤에서 총알이 날아오야 되는데 왜 총알이 안 날아오지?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 나는. 아무튼 뭐 아까 하던 이야기 대충 해보면은 뭐 나는 근데 내 방송이나 내 유튜브 이런 데서 문재인 드립 치고 이러는 건 나는 솔직히 상관은 없어. 뭐 내가 그런 걸 하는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난 내 방송을 본 사람들이 누군지 알고 있으니까 대부분 다 DC충이거든. 어? 내가 DC를 하기도 하고 조금 오래 했으니까. 일밴은 안 했습니다. 절대 일밴 안 했어요. 아무튼 뭐 그런 드립 치는 거는 뭐 딱히 안 막을 건데 좀 과하다 싶으면은 막지, 이 개새끼야. 어? 왜? 야! 이 자식 봐라!
공,
덤벼, 니김이 쌍불알 같더라. 덤벼! 가버려! 닉네임부터 피하재야. 맘에 안 들어!
공.
근데 DC만 하는 것도 또 자랑이 아닙니다, 이거 절대. DC 같은 거에 그런 토사물에 코를 박은 내 지난 나날이 너무 후회된다. 근데 끊을 수가 없어. 여러분들은 DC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인생 망해요. 쉬바라 가버렸! 우악!
아, 잠깐만, 제발. 아, 잠깐만! 멈춰! 이건 뭐야! 잠깐만. 아! 아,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애들 올려보내! 가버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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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뚫차! <laughs> 김어찌! 아, 뭔 이스테이트야. 이스테이트 해달라고? 왜 이렇게 원하는 게 많을까? 아, 야, 잠깐만! 덤벼! 불건전한 닉네임아. 잠깐만, 덤비라고 했지 친구를 데려오려고 하지는 않았어요. 잠만! 아, 깨꼬닥! 가버렸? 가버렸? 스팅핑거의 촉수는 4m다. 명심해라. 난 그걸 1년 전부터 이야기를 했어. 난 그걸 1년 전부터 아무도 안 할 때부터 혼자 외롭게 계속 말했는데 아무도 안 해. 아무도 없어. 이런 씨배! 미친! 미친! 씨발! 아! <laughs> 가버려. 그렇지. 힘을 줘야 올라와진다고. 그렇지. 우린 서로 동료인 거야. 우린 서로 배신하지 않는 거야.
씨발! 씨발! 지렸다! 와, 탈출 개지렸다. 잠깐만. 아, 자비 좀 제발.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지. <laughs> 나이스. 너무 훌륭하다 그냥 얘들아. 아, 길막하지 마! 야! 가버렸? <laughs> 와, 이 새끼야. <laughs> 길막 같은 이기적인 행동을 하면은 우리는 그냥 다같이 죽어버리는 거야. 오케이? 야, 이 새끼 밥 안 먹는다. 함정 뿌렸잖아 방금. 밥 나온다. <laughs> 야야야야. 뭐야, 일로 아무도 안 왔어? 그래서 총소리 들리는데? 왜? 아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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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그렇지. 완벽한 호흡이었어 친구들. 아니! 거기서 잡혀버리면 어떡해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일로 오는 거 아니야? 일로 올 것 같은데? 아, 일단 난 살았다. 아, 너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거야? 왜 좀비로 변해버린 거냐고! 어! 아, 씨발! 뛰어야 돼, 얘들아! 존나 뛰어, 존나 뛰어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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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 안 돼! 리즈메라! 그래도 나는 살았지롱! <laughs>